셋! 자, 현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3년도 아니고 4년도 아니고 그렇게 쭉 이어져서 거진 10년 넘게 11년 만에 업데이트가 됐다 해서 이렇게 다시 켰습니다. 정확히는 모르겠다만 레프트4데드2가 발매가 2009년 11월에 발매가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뭐 네이버 치면 나오겠죠. 그러나 레포데가 해외에서 많이 인기는 많지만 이제 우리 국내에서는 뭐 반짝 뭐 인기가 좀 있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드는 좀 그런 종류 있잖아요. 그래서 레포데가 많이 사그라드는 것 같아서 좀 유감이지만 그래도 저는 레포데 관련해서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인물로서 이렇게 또 업데이트가 됐다 해서 정말 감개무량하여 이렇게 다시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 말이 길어지나요? 바로 가죠. 자, 새로운 map, add-on map 아니에요. use map 그런 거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라스트 스탠드라는 맵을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기본적으로 오늘은 4명 풀이 아니라 지금 너무 급하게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4명 없이 3인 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빌 할아버지를 킥을 하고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이 라스트 스탠드가 뭐 맵이 생긴 걸 떠나서 총, 접근 무기 좀 여러가지 종류가 생겼다고 하고 그리고 AI가 약간 변경됐다고 하는데 그 AI가 변경됐다는 말은 난이도가 상향됐다는 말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좀 일단 해봐야 알겠죠? 자, 해봐야겠죠? 자, 일단 빌 할아버지 강퇴시키겠습니다. 자,
아싸비오, 아싸비오.
빌 할아버지 잠깐만요. 자, 일단 3인 팟입니다. 이동하죠. 뭐야, 왜 이래. 자, 일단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마치 피로 물든 수학과 사망자를 약간 연상시키게 되는데 일단 진행합니다. 자, 초반부터 또 웨이브 나오나요? 자, 이러면은 뭐 피로 물든 수학 같네요, 그냥. 자, 아직은 몰라요. 이게 난이도가 상향됐는지 안 됐는지 모릅니다. 자, 길은 뭐 단순한 것 같네요. 이쪽은 길 막혀있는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특점 나오고 파이프 같은 거 없죠? 좀비가 좀 있는데, 야, 저런 모션은, 저런 디테일이 죽음의 공항을 좀 삘나긴 하네요.
자, 접근무기 드신 분이 여기 그 swap 좀 잘해주셔야 됩니다. 접근무기 잘 애용하셔야 돼요. 접근무기 드신 분이 지금 손들 많이 세우셔야 돼요. 자, 체인손 들지 말고요. 자, 설마 탱크 뜨진 않겠죠?
탱크.
설마 탱크 초반부터? 초반부터 탱크 뜬다고요? 갑자기? 어딨어? 자, 위인가? 아, 저기 있구나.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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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저 화면 까지 않겠습니다. 자, 거리 벌려요, 거리 벌려요, 거리 벌려요, 거리 벌려요, 거리 벌려요. 자, 탱크랑 웬만하면 붙지 말라고 제가 했죠, 제가. 자, 붙으면 안 됩니다. 붙으면 안 돼요, 붙으면 안 돼요. 자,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너무 멀리 가신다. 일로 오세요. 좀 돌아서 와요, 돌아서. 돌아서 오세요. 끝. 오케이. 자, 매우 난감하고 당황스럽습니다. 초반부터 이렇게 좀비 웨이브가 좀 있고, 특좀도 있고, 그 다음에 탱크까지 뜬다는 게 난이도가 좀 상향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더군다나 일단 길은 뭐, 네, 쉬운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도끼 나오네요. 자, 스택. 새로운 무기, 접근 무기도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뭐 발견된 건 없습니다. 2층 캔슬. 문 닫고! 이럴 때 문 닫고! 그렇죠! 이 문 닫는 게 진짜 중요한 역할입니다. 벙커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만약 문 안 닫았으면 여기까지 다 퍼졌어요. 아니, 또 갑자기 또 웨이브가 나온다고? 갑자기? 갑자기 또 웨이브가 나온다고? 자, 잠깐만 내려가지 마요. 내려가지 마요. 일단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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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내려오세요. Follow me! 자, 차 깨우지 마요. 길은 저기는 아닌 것 같고, 이쪽인 것 같아요. 자, 어려우면 파이프 같은 거 먹으면, 어어? 아니, 왜? 레이님, 막 힘든 걸 좋아하세요? 막 하드코어한 거 좋아해요? 어? 저분, 왜 저러지? 자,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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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접근무기로 가야죠. 총 쏘지 말고 접근무기로 가야지. 자, 좋습니다. 일단은 뭐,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스왑으로 가시면 돼요. 스왑으로 가시면 편합니다. 뭐야, 이게 무제한인가? 왜 계속 나오지? 일단 일로 오세요. 폐차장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이쪽으로 오세요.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생각했던 보다 조금 어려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자, 먹을 거 있고요. 여기 총, 뭐야? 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M5?
네, MP5.
이게 생긴 건가?
직판이 오셨네요.
잠깐만. 이거 에임이 좀, 보정이 좀 괜찮은데?
네.
마치 배틀그라운드로 치면은 보정기 낀 효과 같아요.
에임이 괜찮은데.
에임 괜찮은데? 근데 다만 근데 그게 중요한 포인트죠. 이제 에임은 좋으나 이제 딜이 별로 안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제 M16의 대표적인 예죠.
Boomer, boomer, 오른쪽 Boomer.
자, Boomer 오른쪽인가요? 오른쪽인 것 같은데?
이거 smoker가 같이 떴어요. 위에 smoker.
딜, 잠깐만. 딜 별로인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네?
직판이 괜찮아서. Smoker.
탱크를 아마 이따가 한번 좀 나오면 좀 쏴봐야 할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자, 여기, 기지. 기지 같은 기지. 자, 일단 캔슬하고요. 저는 그냥 이거 가겠습니다. 썼던 총을 써야겠어. 누르는 거 없나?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만약에 웨이브가 뜨면 이 집이 좋은 게 있네. 여기 안에서 막으면 되잖아. 그쵸? 자, 괜찮은 편법 자리? 아니, 편법은 아니고 그냥 괜찮은 방어 자리인 것 같아요. 이게 사다리 있고요. 오, 특이하지 않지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M24?
애답? 애답 아니에요?
애답인가? 우와, 소리 봐. 잠깐만. 제가 음악 off. 잠깐만, 소리 잘 들어봐요. 와, 볼트 액션.
애답이네. 애답, 애답.
우와,
나이스.
소리 봐, 이거.
뭐야. 그거 탱크 잡을 때 줬나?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중요한 건 줌이 3배율이야. 아니, 줌이 3배율이야. 뭐야, 이거. 아니, 애답이면 더 줌이 더 <laughs> 멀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 딜은 한번 봅시다. 딜. 이 장탄수는 20발이에요. 원래는 패치되기 전에는 1차 스나 15발, 2차 스나, 제가 MR라고 하는 2차 스나 30발이죠. 근데 이거는 3차 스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일단은. 하지만 3차 스나라고 제가 일단 자칭 그렇게 말할게요. 3차 스나에서는 일단 20발, 그러니까 100으로 치면 애딱 같은 총인데 총소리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누르면 웨이브 올 것 같은데.
네. 아까 잠깐만, 이거 막는, 이거 딱 봐도 막는 거니까 아까 저 그 집, 그 기지. 아까 제가 막으면 좋은 장소 있다고 하는데 거기 한번 가보자. 아니면 2층 올라와서 막든가. 일단 올라갈게요. 저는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애답 또 있어. 애답인가 아닌가? 이거 괜찮은데?
Smoker.
아, 근데 중요한 건 이게 swap이 안 된다는 거야.
이거 발전기 끼웠는데?
이게 잠깐만.
아, 이게 swap을, 총 swap을 하려고 해도 서든처럼 하면 안 되네요. 그 서든어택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서든에서는 스나를 빨리 쏠 수 있는 게 1 쏘고 1, 2, 1, 2 이렇게 하잖아요. 이걸 한번 서든처럼 해봤는데 이건 안 되네요. 이건 안 되네? <laughs> 이건 안 되네. 아, 됐으면 정말 멋있을 텐데. 근데 일단은 이 총은 뭐 스킨 같은 거 씌운 것도 없고 그냥 기본 노멀입니다. 다른 거 그런 거 애드온 같은 거 없어요. 근데 일단 총소리부터 너무 마음에 들고, 딜은 모르겠어, 딜. 그리고 근데 줌이 좀 약간 좀 그래. 3배율밖에 안 되는 거. 이 3배율도 아니야. 한 2배율? 이거 2배, 이거 뭐 하나 많은 것 같은데?
크 나올 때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데미지를.
네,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잠깐만. 저기 그 뭐야, 발전기 저기 누르라는 거 아니에요?
네, 발전기 돌려야 돼요.
일단은 줌이 조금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만약에 딜이 좋다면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딜만 좋다면. 더군다나 이게 또 볼트 액션이라서 이게 막 연사를 안 돼.
할까요?
잠깐만, 이것도 설마 막 희생처럼 저 발전기 한 번 할 때마다 탱크 뜨는 거 아니겠죠? 그럼 난이도가 엄청 어려울 텐데? 다행히 탱크는 뜨지 않는 것 같아요. 웨이브가 뜨네. 그러면 이거를 일단은 희생처럼 각자 구역을 나눠서 빨리빨리 발전기 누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걸 동시에 누르면 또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그냥 연계처럼 해도 뭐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건지 그건 모르겠네요. 자, 일단 막는 장소는 아까 그 2층이 좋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발전기를 빨리 눌러야 되는 그런 약간 좀 관념이 있네요. 또 어딨죠? 다 눌렀어요? 총 4개, 4개인가요? 발전기 누르는 게? 몇 개였죠, 발전기? 세어봤나요? 세어봤어요?
눌렀어요, 하나.
네네. 잠깐, 여기 2층이 좀 약간 막는 게 좀 별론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저기 그 1층 안에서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잘할 것 같아요.
너무 이거 너무 빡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으니까 마치 그거 같아요. 저기 그 충돌 코스에 맨 마지막 챕터 아시죠? 버스 위에서 막는 거, 그거 같아, 지금.
아,
자, 좀 까세요. 화병 같은 거 왜 안 까요? 자, 빨리 1, 2! 자, 갑니다. 좋아요.
아주 먹을게요, 그냥.
1층에다가 좀 화병 좀 까주세요. 자, 피 드시고요. 아, 근데 이게 좀 줌이 적어서 맞추기가 조금 그렇긴 하다. 너무, 너무 난해하네. 자, 이것도 하면은 저 컨테이너가 내려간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이거, 잠깐만, 이게 안 맞지? 이게 방금 컨테이너가 떨어질 때 갑자기 제가 생각난 게 있는데, 좀 안 좋은, 마음에 안 드는 멤버가 있으면 여기 잠깐 있으라 그러고 떨구면 되겠네요. 오케이, 거기까지. 다음에 김래니 뭐 당해주겠죠, 뭐.
그렇죠, 김레인?
아싸비오.
자, 부머 됐고요. 캔슬. 자, 쭉 갑니다.
거 위에? 뒤에 있어요, 뒤에.
자, 어우, 적응이 안 된다, 진짜. 배그에서 썼던 총을 쓰는 것 같으니까 너무. 자, 밀치기. 그렇죠. 자, 뒤에다가 화병. 뒤에다가 화병. 뒤에다가 화병. 일단 못 오게.
네, 제가 할게요.
좀비 못 오게. 위치! 일단 위치 있어요. 위치 있습니다. 헌터! 헌터! 와, 일단 이거 에임만 조금 이렇게 보정이 돼서 좀 이렇게 잘만 쏘면 일단 딜은 좋은 것 같아요. 헌터가 무조건 한 방인데? 머리 맞춰서 한 방인가? 다음에 헌터나 좀 그런 게 있으면, 아, 짜저한테 쏴봐야 돼. 짜저한테 쏴봐야 돼. 2차 스나로 짜저 쏠 때는 한 3, 4방 이상을 갈겨야 죽거든요? 3, 4방이 뭐야? 5방 정도로 알고 있는 전문가 기준에서. 이거는 모르겠네요.
어때요?
전문가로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길은 단순합니다. 어렵진 않아요.
연사는 별로예요?
네, 정말 별로예요. 잘 봐요. 제가 마우스 연타 해볼게요.
아,
이래요. 근데 지금 제가 아직도 파악을 못한 게, 줌도 약간 그렇고, 딜을 몰라.
파이터는 아니구나.
얼만큼 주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 방인데, 잠깐, 조끼, 조끼, 조끼!
또 뭐?
아, 한 방 아니네, 한 방 아니네, 한 방 아니네. 조끼 한 방 아니에요. 아, 그럼 총이 그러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걸로. 길 어디죠? 저희가, 아, 제가 저기서 왔잖아, 저희가. 길 저기 아니에요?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요? 여기 넘어서?
여기네, 여기네. 폭포 내려가는 거.
예. 여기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 근데 지금 왜 이렇게 좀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너무 많은데? 여긴가? 아, 뭐야,
프라임, 여기, 여기. 프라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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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좀, 네, 등목 좀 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어깨 힘도 길러지면서 이렇게 또 시원한 물도 다 받으면서.
할래요? 자.
아, 왜 그러세요?
아, 이거 그거네.
<laughs> 님도 더워요? 덥나 보구나, 라사님도.
바로 옆으로 와요.
네.
이거 물살 밀어내가지고.
네, 일단 빨리 저 구해주세요.
스모커.
자, 좋습니다. 아, 웨이브가 툭 하면 뜨네, 여기? 일단 빠져나가세요. 물살 왜 이래? 물살 왜 이렇게 세, 이거? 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아니, 확실히 좀비가 좀 더 머리가 좋아진 것 같아요. 막 틈만 나면 그냥 사각지대 그냥 바로 뚫는데?
이번에 나오네?
원래 보통 패치되기 전에는 좀비가 앞에서 오면은 갑자기 옆을 돌면서 뒤에서 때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앞에서 왔는데 뒤를 돌아보면 또 앞에 가 있어. 또 앞에서 때리고 있어. 기분 탓인가?
거의 대전 모드 살짝.
일단 다음 챕터로 가죠. 현재는 몰라 F레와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아, 근데 1챕터에 이 정도 많이 나온다.
정말, 난이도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길 쪽으로 봐서는 1챕터밖에 안 했지만 일단 길은 뭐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길은 어렵지 않고 웨이브가 자주 오고 특점들 자주 뜬다. 그리고 네, 스나죠. 이거 안 쓰겠습니다. 애딱 같은 총. 샷건이 더 효율성 있는 것 같아요. 샷건이. 자, 기본적으로 일단 여기서는 접근 무기와 샷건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제 거리가 가까워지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중저격 할 일이 없네요. 여기서는. 스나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파이프 할게요.
자, 파이프 하나 까세요. 레이님. Go! 자, 일단 내려가세요. 쏘지 마시고요.
저기요.
자, 설마 우리 레이님 아직까지도 막 팀 킬러입니까? 아직까지? 자, 견제. 자, 올라갑니다. 설마 또 웨이브 오지 않겠죠, 설마? 시작하지 얼마 안 돼서? 웨이브 많이 뜨면 좀 난해할 것 같은데.
여기는 또 무엇이 있고.
자, 들어갑니다. 아이템 박스. 아이템 박스, 네, 에케랑 우지.
Smoker. 정면 smoker.
자, 좋습니다. 뭐, 딱히 와닿는 그런 건 없네요.
헌터까지.
예를 들어서 뭐, 말라리아나 뭐, 딴 데 같은 이런 거 잘 나오잖아요. 먹으면, 이거 풀면은 막 이렇게 무슨 비아그라나 스테 같은 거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게 아니네. 차라리 그걸 많이 주지. 총보다는. 자, 아래 헌터? 뭐야, 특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갑자기?
좀. 와우, 좀 뭐야, 이거.
이쪽 킬, 이쪽 킬. 네, 여기 뭐라고 써있네요. 네, 김네임파 뭐라고 써있네요.
확인.
네. 자, 견제 파이프 하나 까세요! 마트님! 자, 지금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제 슬슬 탱크가 뜰 것 같은 예감은 저만 그런 건가요? 아니겠지?
가능성 있어요.
잠깐만, 이 집 뭐야? 이 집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이 집, 잠깐만. 이 집은, 뭐야? 삽! 삽 나오네요? M60? 갑자기 M60 나온다고?
이거, 아, 이거 각이다. 이거,
이거 삽을 들었을 때, 마치 이제 그런 걸 내용할 수 있겠네요. 만약에 삽을 들었는데 못하면, 아우, 삽질하네, 이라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도끼 들게요.
이거 발전기 있는 거 보니까.
와, M60 오랜만에 본다.
아, 이거.
짤막한 맵에 M60이 나온다라. M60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무수히 많은 좀비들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 같은데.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발전기.
여기 키도 있어요.
잠깐만. 그래도 비아그라보다는 스테가 낫겠죠?
아,
올라갑니다. 자, 여기 한번 좀 맵을 탐방해보겠습니다.
어디서 박으실 거예요?
오, 여기 많네. 여기 먹을 거 많네.
여기 PC 많아요. PC 많아요. 여기서 박는 건가?
스테도 있고, 잠깐만.
여기서 왠지 많이 날 것 같으니까.
이 방에서 막나요?
잠깐만요. 여기 들어가서.
이 방 올라가는 데가 없어요. 저희 끝이에요.
아, 그래요? 여기 창문, 창문, 창문. 왠지 점프하면 저기 이제 갈 것 같아요. 그렇지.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2층 있는데. 헌터 뭐야, 헌터 뭐야, 헌터 뭐야. 자, 애들 많아, 애들 많아. 올라가, 일단 올라가, 올라가.
지붕.
여기 사다리, 사다리.
예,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등대. 등대 부분에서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아, smoker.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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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여기는 꼭대기가 좋네, 꼭대기가. 꼭대기 올라오면 smoker가 작게 볼 거 아니야.
집도 있어요, 집.
이러면 쉽지, 이러면. 이러면 암호축제, 알죠? 암호축제 그 콘서트장.
암흑국제 같아요.
네, 거기서 막는 것 같이 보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특점이 무조건 여기 1층에서만 나온다는 보장 없기 때문에 저 산속에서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답이 없겠네. 만약에 저 산 쪽 이쪽에서 특점이 나와가지고 끌려가면, 좀 그렇겠다. 그럼 못 끌려, 그러면 저기 있지 말고 여기 있으면 되겠네.
이거 뭐, 권총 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뭐라고요?
무자비 마냥 권총 쏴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혹시 몰라요. 특점이 어떻게 나올지. 여기서 smoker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네, smoker. 아래 smoker. 여기, 여기. 12시.
헌터. Smoker. 좋아요. 좋아요. 잠깐만, 저 아래 뭐야? 저 아래 뭐죠? 저 아래 배 타는 것 같은데, 이거? 그럼 저기까지 내려간단 말인가?
배우. 같아요. 아, 근데 특 좀 자주 뜬다. 짜죠?
이게 특점이 자주 뜨는 이유가 리스폰이 약간 쿨 타임이 바뀌었나봐요. 아, 이게 너무 어려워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만약에 전문가였어 봐.
어렵겠네요.
일단 길을 조금만 이렇게 응용하면 스캠은 가능할 거긴 한 것 같네요.
네네네. 근데 여기는 권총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근접보다는.
그리고 좀 안 좋은 소식이 있다면 저기 그 뭐냐, 그 부모집이나 짜저한테 잡혔을 때 그 유휴 편법 있잖아요. 그게 안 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안 돼요. 방금 해봤는데 안 돼요.
아, 큰일 났네. 그렇게 돼버리면은 좋게 말하면은 게임이 약간 정정당당히 할 수 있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편법이 안 되는 거니까.
탱크. 아래 탱크. 아래 탱크.
탱크는 뭐 저기서 뜨니까 뭐.
저기.
자, 특점 먼저, 특점 우선, 특점 우선. 탱크 우선이 아니에요.
Smoker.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특점 우선, 특점 우선. 탱크 먼저 아니에요. 잡았어요. Smoker 잡았나요?
네, 못 잡았어요.
Smoker, smoker, smoker 우선이야, smoker 우선이야.
미끄러지기만 했어요. 네. 나이스.
자, 일단 잡았다고 치고. 이게 다른 목표가 없는 건가?
헌터.
그냥 웨이브 막으면 끝나는 건가? 웨이브 막으면 그냥, 뭐야? 벌써 끝이야?
뭐 왔는데? 뭐야?
벌써 끝입니까, 이거? 아, 이렇게 쉽다고?
벌써 왔다고?
아, 기름이야 또.
아, 그럼 그렇지. 그럼 그렇지.
아이고.
그럼 그렇지. 쉽긴 개불. 아유, 그럼 그렇지. 이것도 기름 터트리면 또 이거 또 말짱 깡하냐, 이거. 저 아래 발전기, 아, 였다가 이거 놓는 거네. 일단 여기다가 다 모아두면 될 것 같아요. 다 모아두세요, 여기다가. 총 8개니까, 8개면 결국 잠깐만, 저기까지 또 가야 한다는 얘기잖아? 아, 이러면은, 저 화면 백업 좀 해주세요.
네, 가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거 같이 다녀야겠다, 이거. 자, 빨리 1, 2! 아, 무슨 M60이 별로네. 사실 따지고 보면. 샷건이 갑이네, 결론은. 잠깐만, 1단계 기름, 아, 기름만 넣으면 되니까. 설마 이거 바보같이 얻다가 막 총 쏴가지고 막, 다시 처음부터 하게끔 하시는 분은 없겠죠, 설마? 자, 에마.
한번 넣을게요.
아, 이놈의, 이거 풀 때문에 이거 잘 보이지가 않네. 아하. 또 smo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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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r! 뭐 있는 거야? 어씨, 뭐야. 웨이브 계속 오네, 이거? 아니, 웨이브를 좀 멈춰줘야 기름을 모으지. 와, 뭐야, 이거 계속 와, 계속 와.
근접 있어야겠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샷건과 여기는 근접, 샷건, 이게 필수네요. 아, 뭐야, 야, 잠깐만, 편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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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법!
가는
안 돼, 안 돼, 봐봐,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편법 안 돼, 편법 안 돼.
이거 살리고 갈게요.
큰일 났다, 이거, 이제.
살리고.
큰일 났다, 이제. 원래 보통 짜저한테, 이거 패치되기 전에는 짜저한테 이렇게 막 쿵덕쿵덕 당할 때 유유를 하잖아요. 그럼 딜을 안 먹거든요? 이제 딜 들어가네, 이제? 왜, 뭐 또 와? 아니, 뭐.
일단 계속 우리 막아줘야 돼. 그런.
아니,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기름 좀 어떻게 모아? 뭐, 지금이야 뭐 기름을 뭐, 다 모아가지고 상관없는데, 만약에 시간 때문에 기름을 못 모았으면, 웨이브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너무 빡센데? 이러면은 중앙 센터보다 이게 더 어려운 거예요. 뭐야, 또 탱크 짠다고?
네.
아니, 웨이브에 탱크면. 자, 일단 다 넣었어요. 자, 불 켜지고, 아, 불 켜지고 좀 낫네.
있어요? 여기 있어요. 탱크.
자, 일단 올라갑시다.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든가, 좀, 시야 따요, 시야. 여기 사다리. 자, 시야 좀 땁시다. 저기 아래 배가 이제 오기는 오나요? 배 아직도 안 왔는데? 아, 저건가? 저거 돌 아닌가? 자, 위 smoker, 위 smoker. 올라오세요, 일단 올라오세요. 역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여기 산 쪽에는 smoker가 있을 것 같아요.
탱크 아래.
자, 일단 좀비 우선입니다. 탱크 우선 아니야. 좀비 우선이야. 좀비 우선. 좀비 일단 잡고 가야 됩니다. 그럼 특점! 특점! 잡았고요. 다 처리가 된 다음에 탱크 상대하는 겁니다. 그래도 여기서 말라리아처럼 뜬금없이 탱크가 막 두 마리씩 뜨지는 않아서 다행이다. 잠깐만, 여기 돌면서 돌아. 그냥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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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냥 돌아, 돌아. 아, 이건 쉽네. 돌면 되니까. 그냥 돌아, 그냥 돌면 되겠네, 이건. 이거 쉽네요, 이건.
뭐야, 뭐야, 탱크 여기 있어.
돌아, 돌아, 돌아. 여기서 날아가면 그냥 무조건 이거 사망인 걸로 알고 있는데? 높이가 높아서 날아가면 이거 죽어요, 그냥. 전문가에서 그냥 넉다운인데.
야, 탱크 두 마리.
잠깐만, 탱크 두 마리라고! 아! 잠깐만. 이거 말라리아네, 이거. 아, 탱크 두 마리였어요? 한 마리가 아니고?
하나 컷, 하나 컷.
네.
아, 진짜. 이러면 개빡세지, 이거. 이러면 개빡세죠, 이거. 아, 그 다행이다. 아까 전에 만약에 그 날라가서 저희 그 배 쪽에 바다 쪽으로 떨어졌으면 나 그냥 무조건 사망하냐.
그죠.
아, 다행이다, 그래도. 이게 만약 전문가 기준이 어떻게 보면 더 나은 것 같네요. 어차피 날라가진 않으니까, 전문가에선. 지금 뭐 처음에서 이렇게 한 건데. 오, 갑자기? 아, 잠깐만. 근데 여기서 지금 예상을 많이 벗어난 게 일단은 말라리아급이 됐어요, 지금 이거. 처음에 전 이 맵이 좀 쉽게 봤는데 쉽지, 전 쉽지가 않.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뭐야, 이거? 잠깐만.
배 왔다, 배 왔어요, 배 왔어.
잠깐만, 우와, 이거 디테일한데 너무? 잠깐만, 이거 떨어 죽을 것 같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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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던질 거 없나요? 아무것도 없네? 아, 이거 빡세구나, 이거. 와, 이거 왜 이렇게 빡세네, 이거? 탱크 또 나와? 와, 나 이거 쉬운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네.
와, 이거 마지막 빡세네.
이거 엄청 빡센 맵이구나.
네, 마지막 빡세요.
아, 탱크 두 마리 나온 것부터, 탱크가 두 마리 나온 것 자체부터가 오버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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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탱크.
아, 이렇게 깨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네요.
아, 어렵다. 이거 고급만 해도 어렵겠는데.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가 거의 장대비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장대비급이네. 교차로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건 뭐, 물론 일단 뭐 제 주관적인 얘기인데, 저는 교차로, 그냥 기본 맵 중에, 애드온 말고 기본 맵 중에는 교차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 순위가 장대비 말라리아인데, 보니까 일단은, 네, 상당히 좀 난이도가 많이 상향됐고, 일단 뭐 접근 무기와 총이 좀 있다고 하는데 일단 그 부분으로 봤을 때는 별로 와닿진 않은 것 같아요.
어렵네요.
아까 전에 그 에타카토 총, 물론 총소리와 뭐 총 장전 소리 막 그런 거는 정말 멋있게 냈는데 딜이나 그 이제 빨리 쏘는 그 이제 속도 있잖아요. 이동 그 속도, 그게 너무 느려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전문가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는 그냥 2차 스나 30발짜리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나온 패치가 돼서 3차 스나는 일단 개인적인 총평으로는 별로입니다. 네, 1차 스나, 2차 스나가 제일 좋은 것 같고, 만약에 딜은 아직까지 뭐 제대로 파악은 못 해봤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효율성은 1, 2차보다는 못한 것 같아요. 3차 스나가. 자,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한 가지가 있다면 부모 집에 만약에 맞았을 때 편법이 안 된다는 거. 만약에 부모 집에 맞으면 유휴를 했다가 유휴를 풀면 부모 집이 풀리거든요. 효과가. 아, 그러니까 효과는 지속되는데 그 앞에 있는 시야가 풀려요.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편법이죠. 근데 그게 안 돼. 그리고 또 짜저한테 당했을 때 쿵덕쿵덕 하잖아요. 그때도 이제 유휴를 했다가 풀다가 했다가 풀다가 하면은 피가 또 안 달거든요. 근데 제가 방금 아까 해봤는데 또 피가 다네? 일단은 좋게 말하면 약간 게임이 정정당당해진 것 같고요.
그냥 깨알 버그가 일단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좋게 패치가 된 거죠. 근데 나쁘게 말하면은 편법이 안 돼. 그래서 스게임하게 많이 좀 버거울 것 같고 난이도가 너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AI가 좀비가 너무 계속 오고 이제 뭐 툭하면 특점들이 뜨다 보니까 리스폰의 그 뭐 쿨 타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너무 좀 약간 적어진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